무섬마을의 태극다리 임우희. 지난 주말에 영주 쪽으로 답사여행을 다녀왔다. 초하의 고속도로 양섭 산과 들은 밝은 연두에서 녹색으로 바뀌어 가고 있었다. 문득 유행가 한 소절이 가슴을 스친다. 단 한 번 눈길로 부서지는 내 영혼. 기분이 묘할 때 외침 같은 한 구절이다. 몇 곳을 들려서 경북 영주시 문수면 수도리에 도착했다. 수도리의 수도는 물섬이라는 뜻이나 물에서 리을자가 떨어져 무섬이 되었다고 한다. 무섬마을은 반남박씨, 선성김씨 등이 모여 오십여 가구가 사는 전통마을로서 내성천을 따라 은빛 모래와 맑은 물이 흐른다. 특히 이 마을에는 태극다리라고 하는 긴 다리가 있다. 태극 모양으로 생긴 다리라 붙여진 이름인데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도 들어있다고 한다. 통나무를 반으로 잘라서 만든 좁은 다리다. 연인으로 보이는 남자가 앞에서 뒤로 손을 살짝 내밀어주니 뒤에서 여인이 가녀린 손을 수줍게 얹는다. 그들은 아슬아슬 휘청이면서 천천히 보폭을 맞춘다. 사랑의 소통이 체온으로 전해질 것이다. 그 순간 젊은 날 아버지의 얼굴이 뇌리를 스친다. 시골이라 초등학교 가는 길에 무척이나 넓어 보이는 강 같은 개울이 있었다. 그땐 왜 그렇게도 여름만 되면 큰 비가 많이 왔는지 지금도 생각하면 흙탕물이 무섭게 소리를 내지르며 용트림하던 추억이 가슴을 오싹하게 만든다. 비가 억수같이 오는 어느 날이었다. 등교할 때는 얕았던 개울물이 하굣길에는 흙탕물이 굉음을 내지르는 그런 날이었다. 수업시간 내내 창밖에 내리는 비에 온 마음이 다가 있었다. 혹시 아버지가 다른 볼일이 있어 못 오시면 어쩌나 걱정이 태산 같았다. 그런데 개울에 당도했을 때 혹시나 걱정했던 아버지가 멀리서 나를 데리러 오고 계셨다. 멀리서 봐도 내 아버지였다. 별명이 울보였던 나는 멀리 보이는 아버지의 모습에 크게 울음을 터뜨렸다. 고학년 언니 오빠들은 걱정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럴수록 더욱 눈물이 쏟아졌다. 그런 내 모습을 본 아버지는 울지 말고 거기 그대로 서 있거라! 굉음을 내지르는 물소리보다 더 크게 메아리로 들려왔다. 나는 아버지가 오셨으니 안심되기도 하고 저렇게 거센 물살을 어떻게 건널 수 있을까? 개울을 건너다가 혹시 하는 마음에 더 겁이 났다. 저 굉음이 아버지마저 삼켜버릴 것만 같았다.
얼마의 시간이 흐른 뒤 어른들은 작전을 짜셨는지 옆으로 손에 손을 잡고 물살이 흐르는 대로 흔들리듯이 휘청이며 건너오셨다. 개울을 건널 때는 균형을 잘 유지해야 한다. 힘보다는 서로서로 균형을 잘 맞추고 물을 거스리지 말고 물살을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야 한다. 이제는 나는 천으로 된 비에 젖은 가방과 함께 아버지 어깨 위에 번쩍 들어 올려졌다. 겁이 많은 나는 아버지의 목을 붉은 자옥이 날 만큼 꼭 붙잡고 그 긴 흙탕물을 거스르지 않고 휘청이며 건넜다. 그때 나의 아버지는 세상 어떤 위험에도 맞설 수 있는 거인이요 장군이었다. 태극다리에도 무수한 사연이 있었으리라. 꽃가마도 이 다리를 건넜을 것이고 다리는 아마 꽃가마 속 신부의 고운 자태도 훔쳐보았을 것이다. 탄생의 축복을 알리기 위한 젠발걸음도 놓치지 않았을 것이다. 먼 길 떠나는 꽃상여도 부모 형제를 뒤로 두고 울며 울며 이 다리를 건넜으리라. 뚝이 없었던 시절에는 툇마루에 앉아 이 다리를 보며 곰방대라도 피워물고 운치를 즐겼을 수도 있었겠다. 아침에는 물 한 개를 맞으며 일터로 가고 밤에는 쏟아질 듯 걸려있는 별을 바라보았을 성싶다. 태극다리를 건너 학교에 가고 돌아올 때는 신나게 물장구도 쳤을 어린 시절의 기억은 늘 애틋한 것이다. 비록 세월은 되돌릴 수 없고 덩그러니 노인들만 남은 마을에는 고즈넉한 풍경이 더해져 쓸쓸함도 묻어나지만 무섬마을 외나무 다리는 존재 자체로 위안을 주는 우리 모두의 고향 같은 곳이다. 시인 조지훈은 그의 시 별리에서 자신의 처가동네인 무섬을 가리켜 십리라 풀인 강물은 휘돌아가는데 밟고 간 자치는 바람이 밀어가고 라고 노래했다. 내성천 모래속을 높새바람이 스친다. 어스름 저녁나절은 차라리 마음의 여유를 누릴 수 있어 좋다. 아무리 껴안으려 해봐도 지나간 시간은 만나지 못한다. 그러나 나도 이제 살아오는 동안 가슴 한쪽에 점이거나 아린 기억을 두어 개쯤 깊숙이 묻어두고 살 나이가 되었다. 생각해보면 세월의 속도는 내 마음의 속도를 따라간다. 조급하게 살면 한없이 모자라지만 느긋하게 따라가면 넉넉하고 살, 살아갈 만한 삶이다. 이제 나의 가슴에도 태극다리 하나쯤 지니고 살고 싶다.